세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가 18일 때 A값이 될 수 없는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72를 18 곱하기 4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 108은 18 곱하기 6, A는 18 곱하기 X라고 써볼게요. 자, X는 2의 배수가 되면 안 돼요. 최대 공약수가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X는 2와 서로소가 돼야 해요. 자, 그러면 보기에 있는 수들을 18 곱하기 어떤 수로 나타내서 2와 서로소인 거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1번 18은 18 곱하기 1, 1은 2와 서로소죠. A값이 될 수 있고요. 2번 54는 18 곱하기 3, 3도 2와 서로소죠. A가 될 수 있고요. 자, 3번 90은 18 곱하기 5, 5도 2와 서로소네요. A가 될 수 있고요. 4번 126은 18 곱하기 7, 7도 2와 서로소기 때문에 A가 될 수 있겠죠. 자, 5번 144는 18 곱하기 8이에요. 자, 8은 2와 서로소가 아니죠. 그래서 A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정답은 5번입니다.